안녕하세요. 착한 경매 가이드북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바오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홀로서기에 대한 많은 부분을 공부하셨습니다. 홀로서기의 주된 목적, 내가 혼자 경매를 낙찰받는 거, 이게 목표죠. 그래서 저희는 경매 형태부터 해서 물건 고르는 방법, 그리고 등기부등본 보는 방법, 그리고 물건을 보는 방법, 그래서 매각물건 명세서도 보고 저희는 등기부등본도 봤습니다. 그리고 경매를 입찰 보는 방식에 대해서 어떤 단계로, 몇 단계로 나눠져 있는지 민사집행법상의 경매 절차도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대항력도 공부했고요. 이제 저희가 낙찰을 받고 난 다음에 해야 될 일에 대해서만 마무리만 공부하시면 돼요. 오늘 챕터 8에서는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배우게 되실 겁니다. 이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앞부분에서 저희가 뭐와 같이 한다라고 배우셨죠? 인도명령과 같이 한다라고 배우셨습니다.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에 대해서 한번 이 본 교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하니까 여러분들 좀 생소하죠? 소송과 관련된 일이긴 합니다. 이 민사집행법 자체가 민사소송법에서 넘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민사집행법이라는 특별법을 만들기 위해서 민사소송법에서는 원고와 피고가 소송에 대한 결과로 인해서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압류하고 환가하는 절차가 원래 있었어요. 그것은 강제경매 절차가 민사소송법상에 있었는데 이것을 따로 발췌해서 민사집행법만 따로 만들다 보니까 이 보존처분에 해당하는 가압류와 가처분에 대한 이 보존처분을 별도로 민사집행법 제4장에 비치했습니다. 반드시 알아야 되는 저희는 이 보존처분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존처분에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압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가처분이 있습니다. 이 가압류는 현금에 대한 부분이다 라고 하면 가처분은 권리에 대한 부분이다 라고 이렇게 한번 쉽게 정의를 한번 내려보고 오늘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인가 하면서 고민하시면서 여러분들 생소한 언어지만 점유 이전을 금지해 주세요 라는 가처분, 이 가처분은요, 이 보존처분은 은밀하게, 은밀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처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민사집행법상 보존처분의 하나입니다. 보존처분이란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에서 분쟁이 발생할 경우 채무자가 담보물권에 해당하는, 말하자면 채무자의 자산이겠죠. 또는 권리를 매각 또는 제3자에게 이전하는 행위를 막기 위한 것입니다. 본안소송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보존을 해주세요 라는 얘기는 행위를 중지해 주세요 라는 것과 같습니다. 점유 이전에 대하여 보존해 달라라는 것을 법원에다가 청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인도명령을 진행하기 전에 반드시 금지명령을 해달라는 것은 뭐냐면, 인도명령하는 중에 부동산을 매각해버리면 어떡합니까? 혹은 점유를 제3자한테 넘겨버리면 어떡합니까? 매각하는 일은 없겠지만 점유 자체를 넘기는 행위가 발생할 수가 있겠죠. 낙찰자는 잔금 완납과 함께 영수증을 가지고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도명령 신청할 때 같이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한번 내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신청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낙찰자가 인도명령을 신청해서 결정문을 받고 강제집행을 신청할 경우 이렇게 진행해야 되는데요. 점유자가 제3자에게 점유권을 넘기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낙찰자는 현재 점유자를 상대로 인도명령을 냈기 때문에 인도명령에 대해서 저희가 가서 집행할 때 제3자가 거기를 점유하고 있으면 저희는 인도명령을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청구해야 됩니다. 이것을 반복적으로 저희는 6개월 이내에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점유자가 제3자에게 넘기지 마세요 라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만일 6개월이 경과된다면 낙찰자는요, 점유자를 상대로 민사소송법상의 명도소송 절차를 진행해야 됩니다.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인도명령과 명도소송이 뭐가 다릅니까? 이렇게 여쭤보시면요. 인도명령은 이 경매 사건에 부여된 그 사건 번호의 담당 판사가 집행을 인도명령까지 해주는 겁니다. 말하자면 결정을. 그러면 경매의 시작과 끝을 아는 판사가 이 물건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약식명령을 내릴 수 있는 눈을 갖고 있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데, 또 다른 명도소송은 이 경매 사건과 관련이 되지 않고 그냥 오로지 명도에 대한 부분으로만 점유를 넘겨달라는 내용으로만 명도소송을 제기하는 겁니다. 그럼 명도소송은 정식으로 제기하게 되면, 정식으로 소송을 제기하면 그 기간은 상당합니다. 법원에 밀려있는 그 사건의 양에 함께 기간이 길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인도명령이 상당히 빠르고 유리하다는 것을 저희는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인도명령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표를 한번 가져왔거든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특별한 요식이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요 형식과 같아야 돼요. 한번 제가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송 가처분의 타이틀은 부동산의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신청입니다. 신청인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피신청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점유자가 되겠죠. 점유자지만 채무자면서 소유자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세입자일 수도 있겠죠. 또 제3 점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청인으로서 저희는 낙찰자로서 이렇게 신청합니다. 목적물의 가액은 저희가 낙찰받은 가격을 쓰시면 됩니다. 자, 목적물의 표시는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는 표제부에 나와 있는 부동산의 구조와 형태를 갖다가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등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쓰시면 되고, 목적물의 표시는 별지 목록으로 이렇게 별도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요 신청 취지가 중요한데요. 요 형태는 한번 그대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1번 피신청인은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에 대해서 점유를 풀고 신청인이 위임하는 집행관으로 하여금 보관을 명한다. 이것이 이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주된 이유가 되겠죠. 집행관은 현재의 현상을 변경하지 않는 조건으로, 말하자면 인도명령 중이니까 여러분들 이 점유는 그대로 유지하셔서 결과가 나면 신청인에게 양도를 해야 되니까 피신청인이 사용하도록 허가를 합니다. 단 뭐예요? 제3자에게 점유를 넘기지 마세요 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3번 집행관은 이항의 취지를 적당한 방법으로 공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개고를 합니다. 가서 문을 열고요. 현재 누가 살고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이 결정문을 그 집에 갖다 붙입니다. 뒤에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신청인, 당한 사람이죠. 점유를 타에 이전하거나 점유 명의를 변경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것을 구합니다 라고 하면서 저희는 신청 취지를 구하죠. 결정이 나면 이 신청 취지에 대한 내용으로 결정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신청 이유에 대해서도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가처분 신청 원인은 사실관계를 갖다 이렇게 쭉 적습니다. 내가 낙찰을 언제 받았고 낙찰자로서 잔금 완납하고 완납 증명으로 인해서 이렇게 점유정 인도명령을 하려고 하는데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내용이죠. 따라서 신청인은 피신청인을 상대로 이 청구가 구한 거죠. 인도해달라는 거에 대한 청구를 구하는 소송을 준비 중이다. 이건 뭐예요? 그러니까 인도명령이겠죠. 근데 인도명령인데 어떻게 보면 이거를 우리는 명도소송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준비 중인 바 그 점유를 보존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이른 것입니다 라고 쓰고요. 3번 내용이 중요합니다. 이거 빼먹으시면 여러분들 보증보험 주식회사 이걸로 못하고요, 현금공탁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탁으로 해달라라는 내용을 취지로 내면 요 서류와 함께 내시면 됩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거라 결정이 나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점유이전금지가 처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유이전금지가 처분을 하려면 법원에 점유이전금지가 처분 신청을 접수해서 정식으로 소송 접수를 해야 합니다. 별도의 사건 번호가 나오겠죠. 점유이전금지가 처분 신청 작성은 어렵지 않습니다. 목적물 가액은 낙찰가, 이제 저희가 낙찰받아서 취득한 가액을 적으시면 되고요. 목적물의 표시는 물건 등기부등본 표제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작성해서 펼첨으로 붙이시면 됩니다. 신청 취지는 1번에서 4번까지 동일하게 기재하시면 됩니다. 아까 나왔던 신청 취지죠. 자, 이렇게 신청 이유에 대해서는 낙찰자의 상황에 따라서 적으시면 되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현재 점유자의 악의를 설명해야 돼요. 악의가 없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이런 악의를 갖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가능성이 아니고 점유를 이전하려고 한다, 이 내용을 적어 놓으셔야 돼요. 시급사항이잖아요. 그죠? 이머전시죠. 말하자면 취지의 내용을 기재하시고 낙찰자는 보전 처분을 받지 못하면 인도명령에서 상당한 피해가 예상된다라는 내용의 취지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3번에 보증보험 내용을 기재해서 보증보험으로 결정문을 받으셔야 됩니다. 만일 보증보험의 내용을 기재하지 않을 경우 현금공탁 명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